선생님이 황금명리에 들어선 순간 저는 느꼈습니다. 우리의 인연이 보통 인연이 아니라는 것을요. 우리가 이렇게 만난 것은 하늘의 뜻이자 축복입니다. 앞으로 황금대길에 올라탈 일만 남았습니다. 제 이야기를 듣는 것만으로도 복이 쏟아져 내릴 겁니다. 1965년생 을사생 뱀띠 선생님들, 어느덧 2025년의 마지막 달인 12월이 시작되었습니다. 올 한 해는 마음속 깊이 많은 생각이 오가고 겉으로는 조용해 보여도 내면에서는 굵직한 변화와 선택의 고민이 이어졌던 분들도 많으셨을 겁니다. 뱀띠는 본래 내면이 깊고 감각이 예리하며 말 한마디도 함부로 내뱉지 않는 신중한 성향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오래 겪어낸 변화들이 겉으로 보기보다 더 큰 무게로 다가왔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달인 12월, 특히 무자월의 물기운은 뱀띠에게 잠잠했던 감정과 기억들을 천천히 떠오르게 만들며 새해의 방향성을 다시 잡게 만드는 중요한 시기가 됩니다. 이달에는 어떤 사람을 만나고 누구와 마음을 나누느냐가 내년의 길흉을 좌우할 만큼 큰 영향력을 갖게 됩니다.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리며 소원 하나씩 댓글로 남겨주시면 소원 성취기도 올리겠습니다. 뱀띠 선생님들은 조용하고 신중한 성향이지만 그 속에는 누구보다 깊은 통찰력과 지적 에너지가 숨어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보지 못하는 부분을 먼저 감지하고 말하기 전에 충분히 마음속에서 분석과 정리를 마칩니다. 그래서 주변에서는 늘 침착하고 현명한 사람으로 인식됩니다. 뱀띠는 필요한 말을 짧고 정확하게 건네는 능력이 있고 섬세하면서도 냉철한 판단력 덕분에 많은 사람들이 고민을 털어놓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러나 이런 섬세함이 때로는 마음의 피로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특히 12월처럼 감정이 깊어지고 물기운이 내려오는 달에는 사람들의 말이나 행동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는 어떤 인연을 가까이 하고 어떤 인연과 거리를 두느냐가 곧 운의 흐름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먼저 12월에 뱀띠와 가장 잘 맞는 인연의 띠 세 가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 띠들은 뱀띠의 깊은 마음을 이해하고 그 통찰력을 더 좋은 방향으로 끌어올리는 조화를 이루는 인연입니다. 첫 번째로 가장 좋은 인연은 소띠입니다. 소띠는 성실하고 묵직하며 꾸준함과 신뢰를 바탕으로 움직이는 사람들입니다.
뱀띠의 섬세한 성향에 소띠의 부드러운 안정감이 더해지면 마음이 탁 가라앉고 편안해집니다. 소띠는 감정적으로 동요하지 않고 상황을 안정적으로 바라보기 때문에 뱀띠가 마음의 무게를 느끼는 순간에 균형을 잡아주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12월처럼 생각이 많아지는 달에는 소띠의 단단한 기운이 뱀띠에게 확고한 중심을 만들어줍니다. 이달 소띠와 만나면 대화가 길지 않더라도 안정과 신뢰가 깊이 자리 잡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잘 맞는 인연은 닭띠입니다. 닭띠는 예리하고 정확하며 분석적인 성향을 지니고 있어 뱀띠와의 지적 대화가 깊은 공감대를 형성합니다. 뱀띠의 통찰력과 닭띠의 명확한 사고가 합쳐지면 문제 해결이 매우 빠르고 효과적입니다. 서로의 단점을 공격하는 것이 아니라 부족한 부분을 서로 채워주는 좋은 관계가 만들어지므로 12월의 계획이나 내년을 향한 방향 설정에서 닭띠와 함께하면 큰 도움이 됩니다. 닭띠의 직설적인 조언이 때로는 칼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이달에는 그 조언이 뱀띠에게 시선을 바로잡아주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세 번째로 잘 맞는 인연은 말띠입니다. 말띠는 활력이 넘치고 긍정적인 기운이 강하며 상황에 밝고 밝은 분위기를 불어넣는 성향입니다. 뱀띠는 늘 섬세하고 분석적인 흐름 속에 살기 때문에 때때로 감정이 무거워지거나 분위기가 가라앉을 수 있습니다. 이때 말띠의 밝은 에너지가 뱀띠에게 꼭 필요한 활력을 전달합니다. 말띠와 함께 있으면 지나친 생각에서 벗어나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고 현실을 더 긍정적으로 바라보게 됩니다. 특히 12월에 깊어지는 감정선 속에서 말띠의 기운은 뱀띠의 균형을 잡아주는 좋은 인연이 됩니다. 다음으로 12월에 뱀띠가 조심해야 할 인연의 띠 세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인연들은 절대로 나쁜 사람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단지 이달의 기운과 뱀띠의 섬세한 성향이 잠시 어긋나는 흐름을 만들 수 있어 조심할 필요가 있는 관계입니다. 첫 번째로 조심해야 할 띠는 돼지띠입니다. 돼지띠는 순하고 포용력이 강하지만 그만큼 감정이 깊고 마음을 쉽게 다치는 성향도 있습니다. 뱀띠는 솔직하고 분석적인 성향 때문에 말투가 건조하거나 차갑게 느껴질 수 있는데 돼지띠는 이를 예민하게 받아들여 상처를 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반대로 돼지띠의 넓은 감정선이 뱀띠에게는 부담으로 느껴져 피로감을 줄 수 있습니다. 12월에는 이 감정의 간극이 더욱 커지기 때문에 깊이 관여하거나 감정적인 대화를 하기보다는 가볍게 지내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로 조심해야 할 띠는 호랑이띠입니다. 호랑이띠는 기세가 강하고 직선적인 성향을 지녔습니다. 뱀띠는 느리고 깊이 보는 성향인데 호랑이띠는 빠르게 결정하고 행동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 차이가 12월의 물기운 속에서는 예상치 못한 충돌을 만들 수 있습니다. 호랑이의 강한 기운은 뱀띠에게 압박감처럼 느껴지고 뱀띠의 신중함은 호랑이에게 답답하게 느껴지기 때문에 서로의 기운이 맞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달에는 깊은 얽힘보다는 일정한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서로에게 평온합니다. 세 번째로 조심해야 할 띠는 원숭이띠입니다. 원숭이띠는 기지가 뛰어나고 유연한 성향을 가지고 있지만 때로는 예측 불가능한 행동이나 장난기가 발동될 때가 있습니다. 뱀띠는 안정적이고 예측 가능한 관계를 선호하기 때문에 원숭이띠의 즉흥성이나 가벼움이 혼란을 만들거나 피로를 줄 수 있습니다. 특히 12월처럼 내면이 깊어지는 시기에는 이런 흐름이 더 크게 작용하기 때문에 원숭이띠와는 거리를 두고 지내는 것이 마음의 평온에 도움이 됩니다. 결론적으로 2025년 12월은 1965년생 을사생 뱀띠 선생님들께 내면을 정돈하는 달입니다. 이달의 인연 흐름은 내년의 첫 발을 어떻게 내디딜지를 결정짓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좋은 인연을 가까이 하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안정적인 흐름 속에서 내년의 복이 자연스럽게 열립니다. 반대로 맞지 않는 인연과 너무 가깝게 지내면 생각이 많아지고 감정 소모가 커져 기운이 흐트러질 수 있습니다. 뱀띠 선생님들의 깊은 통찰력과 차분한 지혜가 이달의 물기운과 잘 어우러져 마음을 밝히고 내년의 길을 편안하게 밝힐 수 있기를 진심으로 기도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복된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